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.
문현진 멘토입니다.
예, 수, 수고하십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레인보우 로보틱스요.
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.
예, 예.
매수가랑 비중이요?
그, 십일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 샀습니다.
네. 어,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은 이런 자리를 사는 분들께 제가 항상 경고 뭐 또는 조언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거 샀으면 상담을 안 할 정도의 실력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이야기를 해요.
<laughs> 예.
그러니까 이런 거 샀으면은 상담을 안 할, 안 할 정도의 실력이 있어야 이런 걸 사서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걸 사서 상담을 한다는 것 자체가 실력이 조금 부족하시거나 불안하시거나 잘 모르시기 때문에 상담을 하는 거잖아요. 그죠?
예, 모르지요.
그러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보면 이런 걸 사면 안 된다라는 걸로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.
예.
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이 어떤지나 설명해줘라 하는데 이거는 기업이 어떻고 저떻고가 아니에요. 그냥 주가 변동성을 이용할 수 있어야 되고 차트와 호가를 볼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면 이거는 기업이 내용이랑 상관없이 차트랑 호가만 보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자리라고 한다면은 시청자님이 차트를 보면서 전략을 짜고 대응 전략을 짜가지고 주가가 올라올 때 주가가 내려갈 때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결론, 목적을 다 달성할 수 있는 어떤 기준들이 다 있으셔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없다면요. 제가 이거 지금 기준을 정해드린다고 해봤자 시청자님은 어? 이렇게 매매를 해도 되는가 보다 하고 또 할 수밖에 없고 다음번에 이렇게 물렸는데 상담이 만약에 안 되면은 계좌가 크게 박살나요.
예.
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이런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지 않냐라는 건데 도대체 이런 투자가 뭡니까? 라고 했을 때 항상 이렇게 핫하게 급등 나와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주가가 변동이 있는 종목들 있죠. 이런 기업들이 조금 빠졌다고 사는 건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대응 전략이 없는 사람들에게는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지금 다시는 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. 지금 당장에 십일만 원의 저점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십일만 원 무너지게 되면 저는 손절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예요. 반등 나오면은 십이만 원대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십이만 원 이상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그때 매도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. 이거는 짧게 보고 짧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거지 로봇 산업이 앞으로 좋을 거니까 뭐 장기로 가져가야지 이런 생각하시면은 큰 코 다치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저는 기업의 업황, 정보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차트 보고 대응하자. 십일만 원 손절, 십이만 원 오천 원 이상 올라오면 매도하시고 다음번에는 저점 투자하시는 것을 권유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